안녕하세요, 여러분. Disguise 예문입니다. 1번 I wore a disguise to trick my friends. 저는 자, wear의 과거 착용했다. wore 무엇을 변장품 하나를 뭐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 부사적 목적 trick 속이다 라는 동사죠. to가 붙어서 여기에서는 부사처럼 자, 동사를 꾸며주는 자, 왜 이런 걸 착용했냐면 하기 위해서, 속이기 위해서. 누구를? 내 친구를. The thief used a disguise to enter the house. 자, thief 하면 도둑이라는 명사. 그 도둑은 사용했습니다. 무엇을? 변장품을. 완전한 문장 뒤에서 부사적 용법. 그 집에 enter 들어가기 위해서 부사적 목적이죠. 자, 그 다음 she put on glasses as a simple disguise. Put on 착용하다. 여기서는 안경을 쓰다. 주어가 she인데 s가 없다는 건 과거 시제라는 거죠. 안경을 썼어요. 완벽한 문장 뒤에서 자, as는 세모. 하나의 simple disguise. 단순한 변장품으로 뭐뭐로 기능을 나타내는 전치사죠. 자, 그 다음 the spy was in disguise. 자, 그 첩자 정보원은 뭐 spy 해도 되겠죠. 그 spy는 상태였다. 어떤 상태? 변장을 한 상태였다. 무엇으로? 관광객, tourist. 관광객처럼 보이려고 변장한 거죠. 자, 그 다음 His disguise made him look like an old man. 그의 변장은 자, 만들었다. 그를 어떻게 보이도록 뭐처럼. 자, 사역동사 다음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 전치사 like는 명사 앞에 나이 든 남자처럼 보이게 만들었다죠. 자, 그 다음 they planned 계획했습니다. 무엇을? 변장을, 그러니까 변장하기로 했다는 거죠. 그들은 뭐 하기 위해서? 우와, to부정사 세 번째죠. 놀래키기 위해서. 누구를? 그들의 친구들을. 오늘 예문에도 to부정사가 지금 to부정사, 그 다음 to부정사, 그 다음 여기도 to부정사. 세 군데 to부정사가 모두 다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었습니다. 자주 쓰이죠, 여러분? 자, 기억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